합법적인 자기인증 제도로 이렇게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우리 서원모터스에서는 데일리카 패키지, 패밀리카 패키지 합리적인 금액으로 저희가 작업을 잘 모아놨습니다. 에스더블유 나인 로우 카니발도 서원모터스에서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요일 차종은 특장 카니발 에스더블유 나인 데일리카 버전 차량 출고기입니다. 작업 내용은 데일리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경북 문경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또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작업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로우 카니발 우리 에스더블유 나인 차량이 이렇게 출고가 되네요. 그래서 오늘 고객님도 이렇게 멀리서 또 계약을 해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차량 이렇게 외관이 어떤 상태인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은 하이리무진이 아닌 일반 로우 카니발이기 때문에 그냥 로우 스타일의 카니발로 출고가 됩니다. 자, 외관을 봤을 때는 그 영락없는 로우 리무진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어떤 작업이 돼 있냐, 오늘 사이드 스텝 추가 작업 요청을 하셨습니다. 외관 블랙 색상과 맞게 사이드 스텝 작업을 추가했기 때문에 애프터 마켓에서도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가능하다, 그래비티 등급이 아니라도 이렇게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본 차량 노블레스 가솔린 모델이거든요. 애프터 마켓에서 사이드 스텝 가능하다. 사이드 스텝 최고. 이렇게 사이드 스텝 됐는데 어떤 게 에스더블유 나인이야? 서원의 에스더블유 나인 특장 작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는데 본 차량 구 인승 이십오 년 마이 핸들 바뀐 차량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차량 특장 작업 에스더블유 나인 아직도 궁금하실 거예요. 기아 자동차 카니발을 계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고객님들 카니발을 구 인승을 사셔서 사 인승, 육 인승, 칠 인승 이렇게 개조를 정말 많이 하시는데 구 인승도 부가세 환급 받으시면서 전용차로 받으시면서 그 튜닝도 하고 싶어 하십니다. 근데 그 차를 다 담은 게 우리 에스더블유 나인 데일리 버전입니다. 데일리 버전은 어떤 작업이 돼 있냐, 에스더블유 멀티 공간레일 패키지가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습니다. 십일자 레일이 이렇게 네 개로 됐기 때문에 왔다 갔다 자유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보시면은 프라이빗하게 커튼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로우 리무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십일자 레일부터 설명 도와드리죠. 좌우로 가능하기 때문에 reclining은 이렇게 했을 때는 등받이에 걸립니다. 안쪽으로 이동했을 때는 reclining이 벌러덩. 와, 이거 좋습니다. 우리 애프터마켓에서도 정말 많이 하는 이 십일자 레일 개조, 서원모터스에서는 특장 작업으로 자기인증 제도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특장이 돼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뒤로 한번 밀어볼게요. 와, 이렇게 넓은 효과. 이런 식으로 에스더블유 멀티 공간레일 패키지를 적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좌석이 이렇게 넓게 갔습니다. 자, 이쪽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가죠. 이 자체가 우리 서원모터스 특장 작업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에스더블유 나인의 데일리카 버전은 멀티 통합 레일 패키지가 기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에스더블유 멀티 공간 레일 패키지 최고. 이렇게 앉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헤드룸 공간이 아주 좋습니다. 안정감 있는 포지션, 서원모터스 저상 시트에 정답이 있죠. 그래서 앉아있을 때는 정말 포지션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이 커튼도 프라이빗하게 우리 서원모터스에서 기본으로 이렇게 장착이 돼요. 그래서 에스더블유 나인은 이렇게 기본으로 커튼이 장착이 됐다 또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닥도 어떤 작업을 돼 있을까요? 우리 에스더블유 나인 계약 시 들어가는 부분 시그니처 요트 바닥.
특허받은 일 차 철제 프레임, 이 차 방수 남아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색상은 실내 내장 색상이 토프 색상에 맞춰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토프와 다크 그레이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 토프 색상 최고.
따봉!
에스더블유 나인 정말 괜찮죠? 이 열만 괜찮을까요? 에스더블유 나인 데일리 버전은 정말 평상시를 위한, 가족을 위한 맞춤형 데일리 버전입니다. 육 인승 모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열에도 이런 공간이 생겼어요. 이 열이 엄청 넓은데도 불구하고 삼 열에도 십오 센티미터 확장하는 효과를 하기 때문에 삼 열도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자, recline까지 해볼까요? reclining까지 하면은 이런 공간이 생깁니다. 이 공간을 위해서 우리 에스더블유 나인이 태어났습니다. 삼 열 공간 레일도 자기인증 제도로 합법적인 구조 변경도 가능한 이 제품을 달았기 때문에 합법적인 자기인증 제도로 에스더블유 나인이 탄생했습니다. 삼 열 공간 레일 최고.
따봉!
우리 에스더블유 나인 계약 시에는 이제 세 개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바닥 방음, 프라이빗 커튼, 그리고 썬팅, 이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본 차량도 이제 문경으로 갈 건데 출고하기 전 썬팅을 깔끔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블유 나인 만나보세요. 이거는 조금 회사마다 좀 틀린데 어디 업체는 뭐 요트 바닥을 하면은 엠보싱을 또 별도로 받으신 데도 있고 안 해주신다는 업체도 또 있어요. 서원모터스의 우리 에스더블유 나인 로우 리무진은 일 열, 사 열 엠보싱은 무조건 포함입니다. 특허받은 찍찍이 벨크로 소재로 깔끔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일 열, 사 열도 빠짐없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닥 엠보싱 최고.
따봉!
금일 작업기인 특장 카니발 에스더블유 나인 이렇게 또 출고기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 튜닝하는 방법, 물론 서원모터스에서 있습니다. 합법적인 자기인증 제도로 이렇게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우리 서원모터스에서는 데일리카 패키지, 패밀리카 패키지 합리적인 금액으로 저희가 작업을 잘 모아놨습니다. 에스더블유 나인 로우 카니발도 서원모터스에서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